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십칠일 금요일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과 함께 안식일이 되어 어디론가를 가고 계셨어요. 특별히 밀밭 사이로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필 그들이 배가 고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밀이삭을 잘라서 먹게 됩니다. 다 자란 밀도 아니고 이삭을 겨우 잘라서 먹는 불쌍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이 그 장면을 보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게 아니라 그들을 정죄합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이었기 때문이지요. 안식일은 율법에 따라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야 하는데 그들이 소위 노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예수님과 바리새인의 대화가 예수님의 가르침이 나오는 장면입니다. 안식일은 실제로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하는 율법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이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 있었을 때 그들은 심한 노동을 겪어야 했습니다. 벽돌로 건축물을 만들고 그 건축물을 만들기 위한 벽돌을 만드는 무지하게 힘든 노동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들에겐 쉼이 없었고 오직 폭력과 노동만이 있었던 세월을 살아왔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건져내 주셔서 이제 하나의 국가로 만들어 주시고 그들에게 세워준 법 중에 하나가 안식일이었는데 그들에게 온전히 쉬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사실 이 안식일 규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죄하고 하나님께서 평가하기 위한 기준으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전히 쉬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기 위한 규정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시대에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은 이 안식일과 안식일을 비롯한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보다는 정죄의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가셔서 하시는 말씀이 바로 십이 장 육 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았더라면 너희가 죄 없는 사람들을 정죄하지 않았을 것이다. 즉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제사보다 귀한 것, 그것은 자비다라는 것이죠. 아무런 의미 없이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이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없이 제사만을 드리고 있었던 바리새인들의 모습, 그냥 규정을 지키고 규례를 지키고 지키지 못하는 자들을 정죄하고 싶었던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지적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자비 그리고 사랑임을 말씀하시게 됩니다.
규율, 규율과 규례, 규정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 당시의 신앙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또 비슷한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규정이 필요합니다. 주일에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 말씀 잘 묵상하고 기도 생활하는 것 뭐 등등의 규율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을 지켜나감으로 내 신앙을 증명할 수 있으면 좀 더 어쩌면 편할 수 있겠지만, 진짜 우리의 신앙을 증명하는 것은 하나의 의식과 행위가 아니라 내 삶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따라가고 살아가고 사랑하고 있는가, 그리고 내게 주어진 나의 이웃들을 어떻게 섬기고 사랑하고 있는가가 더 우선시되는 우리의 신앙의 평가 기준이 돼야 됩니다. 그렇기에 모든 신앙생활에 있어서 그것들을 규례화하거나 규정으로 만들지 마시고 내가 먼저 예수와 함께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그게 더 우선시되는 우리의 신앙생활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율법에 얽매이는 자 되지 않게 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거하며 복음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냥 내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갈 때 때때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무엇보다 큰 기쁨을 얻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